안녕하세요. 전국민 비상금 해결을 도와드리는 화이트뱅크입니다. 최근 들어 꾸준한 물가 상승 때문에 생활고를 겪고 있는 전국민분들을 위해 저희 화이트뱅크는 비상금을 쉽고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런 적 있으실까요? 지금 당장 빌린 돈, 대출이자 병원비, 월세가 필요한데 짧은 시간 안에 돈을 구하기가 어려우셨던 있으실까요? 그래서 요즘 카카오뱅크 토스 비상금 대출이나 무서류 무방문으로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으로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럴 때마다 대출이 거절되는 경우도 있고 또 유튜브나 네이버에 돈을 마련하는 방법을 검색하시다가 아무 의미 없는 광고만 보고서 문의하셔서 정식업체로 허가도 안 된 곳에서 사기 피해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 이렇게 준비하였어요. 요즘은 휴대폰 소액결제로 문화상품권이나 상품권류를 구매한 뒤 다시 판매를 통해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소액결제 현금화란? 본인 명의 휴대폰 하나로 누구나 쉽고 빠르게 현금을 만드는 것인데요. 소액결제 현금화는 반드시 정식업체를 이용하셔야 사기 피해를 안 받고 안전하게 이용이 가능하답니다. 한국상품권협회 정식 등록업체인 저희 화이트뱅크에서 많은 사람들이 핸드폰 한 대로 간편하게 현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댓글을 보시면 화이트뱅크 공식 홈페이지 링크가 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클릭하셔서 카카오톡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 전문 상담원이 배치되어 빠르게 상담이 가능하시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 상담이 가능하니 언제든지 비상금이 필요하실 때 저희 화이트뱅크에 상담 신청을 하셔서 급한 돈 마련해 가세요. 비상금이 필요할 땐 화이트뱅크. 안녕하세요. 전국민 비상금 해결을 도와드리는 화이트뱅크입니다. 최근 들어 꾸준한 물가 상승 때문에 생활고를 겪고 있는 전국민분들을 위해 저희 화이트뱅크는 비상금을 쉽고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런 적 있으실까요? 지금 당장 빌린 돈, 대출이자 병원비, 월세가 필요한데 짧은 시간 안에 돈을 구하기가 어려우셨던 있으실까요? 그래서 요즘 카카오뱅크 토스 비상금 대출이나 무서류 무방문으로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으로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럴 때마다 대출이 거절되는 경우도 있고 또 유튜브나 네이버에 돈을 마련하는 방법을 검색하시다가 아무 의미 없는 광고만 보고서 문의하셔서 정식업체로 허가도 안 된 곳에서 사기 피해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 이렇게 준비하였어요. 요즘은 휴대폰 소액결제로 문화상품권이나 상품권류를 구매한 뒤 다시 판매를 통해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소액결제 현금화란 본인 명의 휴대폰 하나로 누구나 쉽고 빠르게 현금을 만드는 것인데요. 소액결제 현금화는 반드시 정식업체를 이용하셔야 사기 피해를 안 받고 안전하게 이용이 가능하답니다. 한국상품권협회 정식 등록업체인 저희 화이트뱅크에서 많은 사람들이 핸드폰 한 대로 간편하게 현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댓글을 보시면 화이트뱅크 공식 홈페이지 링크가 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클릭하셔서 카카오톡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 전문 상담원이 배치되어 빠르게 상담이 가능하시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 상담이 가능하니 언제든지 비상금이 필요하실 때 저희 화이트뱅크에 상담 신청을 하셔서 급한 돈 마련해 가세요. 비상금이 필요할 땐 화이트뱅크. 안녕하세요. 전국민 비상금 해결을 도와드리는 화이트뱅크입니다. 최근 들어 꾸준한 물가 상승 때문에 생활고를 겪고 있는 전국민분들을 위해 저희 화이트뱅크는 비상금을 쉽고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런 적 있으실까요? 지금 당장 빌린 돈, 대출이자 병원비, 월세가 필요한데 짧은 시간 안에 돈을 구하기가 어려우셨던 있으실까요? 그래서 요즘 카카오뱅크 토스 비상금 대출이나 무서류 무방문으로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으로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럴 때마다 대출이 거절되는 경우도 있고 또 유튜브나 네이버에 돈을 마련하는 방법을 검색하시다가 아무 의미 없는 광고만 보고서 문의하셔서 정식업체로 허가도 안 된 곳에서 사기 피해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 이렇게 준비하였어요. 요즘은 휴대폰 소액결제로 문화상품권이나 상품권류를 구매한 뒤 다시 판매를 통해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소액결제 현금화란 본인 명의 휴대폰 하나로 누구나 쉽고 빠르게 현금을 만드는 것인데요. 소액결제 현금화는 반드시 정식업체를 이용하셔야 사기 피해를 안 받고 안전하게 이용이 가능하답니다. 한국상품권협회 정식 등록업체인 저희 화이트뱅크에서 많은 사람들이 핸드폰 한 대로 간편하게 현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댓글을 보시면 화이트뱅크 공식 홈페이지 링크가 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클릭하셔서 카카오톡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 전문 상담원이 배치되어 빠르게 상담이 가능하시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 상담이 가능하니 언제든지 비상금이 필요하실 때 저희 화이트뱅크에 상담 신청을 하셔서 급한 돈 마련해 가세요. 비상금이 필요할 땐 화이트뱅크.